육신 세계와 영의 세계는 각각 엄격히 한계가 있다. 의사소통이 마음대로 안 된다. 성자도 영이시니 육신을 통해 전하시는 것이 거의 전부다. 사명자들이 성자의 육의 몸이다. 성자가 사랑하는 자들과 통하고 싶어도 우리가 성자께 집중해야 통하게 된다. 사람이 자기가 말해야 될 자에게 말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귀하고 귀한 것인지 모른다. 사랑하는 자와 1년이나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못해봐야 자기가 하고 싶은 말을 하며 서로 의사소통을 한다는 것이 그 얼마나 귀한지 알게 된다. 육계나 영계나 의사소통이 천하의 귀한 일 중에 귀한 일임을 알아야 된다. 하나님과 성자와 통하는 것이 그 얼마나 크고 귀한 일인지 인간들은 모른다. 신령해야 통하고 기도를 깊이 해야 통한다. 감동으로 통하고 자기 마음으로 뜻을 전달하여 성자와 통하게 된다. 더 차원을 높이면 상징적으로 보이기도 하신다. 영과 통할 때는 육의 세상같이 말로써 귀로 통하지 않고 심령, 생각, 마음으로 통하는 것이다.